죽었다 생각하고 나와요. 무슨 생각을 해요? 그냥 나와요. 꾸준히 운동을 이어오는 회원님들께 어떻게 계속 나오세요? 라고 물으면 대답은 의외로 단순하다. 죽었다 생각하고 나와요. 무슨 생각을 해요? 그냥 나와요. 이 말들 속에는 운동을 오래 한 사람들만의 공통점이 담겨 있다. 운동을 결심의 대상으로 두지 않는다는 것이다. 꾸준함은 의지가 아니라 구조다. 운동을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분들은 늘 같은 고민을 한다. 오늘 갈까 말까? 컨디션이 안 좋은데 쉬어야 하나? 이 고민이 반복되면 운동은 점점 부담이 된다. 그래서 나는 이렇게 말해준다. 운동은 생각을 줄일수록 오래갑니다. 꾸준히 나오는 분들은 몸이 힘들어도 머리로 설득하지 않는다. 그냥 나오는 구조 안에 자신을 넣어둔다. 그래서 주4회를 권하는 이유. 처음 헬스를 시작하거나 운동으로 변화를 만들고 싶은 분들께 나는 가볍게라도 주4회를 권한다. 이유는 단순하다. 빈도가 습관을 만든다. 주 1, 2회는 운동을 하는 사람이 되기엔 부족하다. 운동이 여전히 이벤트로 남는다. 주 4회가 되면 운동은 계획이 아니라 일상의 일부가 된다. 회복 리듬이 안정된다. 초보자일수록 운동 후 회복이 늦다. 운동 간격이 너무 길면 매번 다시 아프고 다시 적응해야 하고 다시 시작이 무거워진다. 주 4회 정도의 가벼운 빈도는 몸의 리듬을 기억하게 만든다. 강제성이 초반엔 필요하다. 퍼스널 트레이닝을 받는 분들께 나는 이렇게 권한다. 주 2회 PT, 강제성 있는 약속, 주 2회 개인 운동, 가볍게라도 출석. 이 조합의 핵심은 운동 강도가 아니라 출석 빈도다. 초보자의 첫 6개월이 중요한 이유. 초보자일수록 운동 초반 6개월은 선택보다 환경이 중요하다. 몸은 아직 운동을 모른다. 효과도 천천히 나타난다. 의욕만으로는 버티기 어렵다. 그래서 나는 분명히 말한다. 초반 6개월은 스스로를 믿지 말고 환경을 믿으세요. 주 4일 이상 운동할 수밖에 없는 구조를 만들면 어느 순간부터 생각이 바뀐다. 가야 하나? 에서 안 가면 이상한데? 꾸준한 회원님들의 말이 왜 단순한지 이제 이해가 간다. 생각을 줄였고 빈도를 만들었고 구조 안에 몸을 넣어두었기 때문이다. 그래서 운동은 어느 순간부터 노력이 아니라 생활이 된다. 운동을 시작하려는 분이라면 이렇게만 기억해도 충분하다. 운동을 잘하려 하지 말고 자주 나오려고 하세요. 결과는 그 다음에 따라온다.